어머니, 이제 좀 나가주세요. 솔직히 위생상도 그렇고요.
그 한마디에 내가 들고 있던 이유식 그릇이 덜컥 떨어졌네요. 처음엔 며느리가 일을 다닌다고 해서
내가 애 봐줄게요. 젊은 사람들 바쁜데 어쩌겠어요.
그렇게 시작됐어요. 새벽마다 이유식 끓이고 밤중 수유도 대신했죠. 손주가 울면 내 품에서 금세 잠이 들었어요. 그때는 참 행복했어요. 근데 언제부턴가 며느리 얼굴이 굳기 시작했어요.
어머니는 애한테 너무 옛날식이에요. 그 손으로 자꾸 만지면 애 피부 타잖아요.
그럴 땐 그냥 웃었어요. 세대가 다르다 생각했죠. 그러다 어느 날
어머니, 우리 이제 애 어린이집 보내요. 그리고 솔직히 손주 보는 것도 이젠 좀 불편해요.
그 말에 숨이 멎었어요. 내가 밥 굶어가며 돌보던 아이인데 이젠 나를 불편하대요. 아들한테라도 말했죠. 너라도 뭐 좀 해라. 내가 이 집에 왜 왔는지 알잖아. 그랬더니 아들은 고개도 못 들고 중얼거리더군요.
엄마도 이제 좀 편히 살아.
그 말이 더 아팠어요. 편히 살고 싶어서 여기 온 게 아닌데 그저 가족이 그리워서 손주 웃음이 좋아서였는데 이제는 방 한쪽에 놓인 손주 사진만 봐요. 손주가 날 기억할까요? 기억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그 웃음 하나로 내 삶은 충분했으니까요. 이런 자식이라면 연락 끊는 게 맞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